네, 벌써 또 과학 시간이 되었네요. 이번 시간에 공부할 내용을 보기 전에 지난 시간에 했던 것을 잠깐 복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걸 배웠는데요. 과학책 이십칠 쪽, 네, 잠깐만 보겠습니다. 지구의 북극과 남극을 이은 가상의 직선을 지구의 뭐라고 하죠? 그렇죠. 자전축이라고 합니다. 지구가 자전축을 중심으로, 요 자전축을 중심으로 하루에 한 바퀴씩, 하루에 한 바퀴씩 서쪽에서 동쪽으로 회전하는 것을 무엇이라고 하죠? 그렇죠. 지구의 자전이라고 합니다. 네, 지구의 자전에 대해서 지난 시간에 공부했어요. 다시 한번, 자, 자전축을 중심으로 북극과 남극을 이은 가상의 직선, 이 자전축을 중심으로 하루에 한 바퀴씩 시계의 반대 방향으로 회전하는 것을 바로 지구의, 그렇죠, 자전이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오늘 공부할 것을 펴보도록 할게요. 벌써 이 단원 지구와 달의 운동 세 번째 시간인데, 어, 오늘 공부할 내용은 하루 동안, 하루 동안, 즉 자전과 관련이 있겠죠? 태양과 달의 위치는 어떻게 달라질까요? 태양, 달의 위치 어떻게 달라질까요? 과학 이십팔, 이십구 쪽, 실험관찰 십삼 쪽입니다. 자, 그러면 과학책 이십팔 쪽을 보겠어요. 우리가 태어나서 지금까지 태양이 뜨고 지고 달이 뜨고 지고 하는 모습을 많이 봤을 거예요. 사실은 뜨고 지는 게 아니라 위치가 변하는 것입니다. 자, 태양을 보면 이렇게 아침에 우리가 보기에 동쪽에서 이렇게 떠오르다가 낮이 되면 높은 곳에 올라갔다가 저녁이 되면은 서쪽으로 지는 걸 알 수 있어요. 우리가 보기에 태양은 동쪽에서 떠서 남쪽 하늘에 있다가 서쪽으로 지는 것처럼 보입니다. 동, 남, 서 이렇게 쭉 시간이 지나면서 동에서 남쪽을 지나 서쪽으로 이동하는 것처럼 보이죠. 자, 태양의 위치는 우리가 보기에 하루 동안 이렇게 달라졌습니다. 그리고 나서 사실은 이 뒤에 서쪽으로 진 다음에 한참 동안은 보이지 않다가 다시 다음날 아침이 되면 동쪽에서 보이기 시작했다가 또 남쪽, 서쪽, 또 보이지 않다가 동쪽, 남쪽, 서쪽. 네. 그러면 여기서 어, 이건 퀴즈예요. 태양이 떠서 질 때까지를 한 글자로 뭐라고 할까요?
네, 태양이 떠서 질 때까지. 네, 맞춘 친구들도 있네요. 그걸 바로 낮이라고 하는 거죠. 낮. 그러면 이제 좀 힌트가 됐을 것 같아요. 태양이 져서 다음날 아침까지 태양이 보이지 않을 동안 그걸 뭐라고 할까요? 그렇죠. 그걸 바로 밤이라고 하는 겁니다. 밤. 낮과 밤이란 말은 바로 태양이 있을 때냐 없을 때냐, 우리가 보기에 보일 때냐 보이지 않을 때냐를 기준으로 낮과 밤을 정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하루에는 낮에 한 번, 밤에 한 번 있죠. 우리한테는, 우리 대한민국의 경우에는 태양이 이렇게 보일 때와 보이지 않을 때가 있죠. 자, 그러면 이번에는 그 아래쪽 한번 읽어볼게요. 하루 동안 태양은 동쪽 하늘에서 보이기 시작하여 남쪽 하늘을 지나 서쪽 하늘로 움직이는 것처럼 보입니다. 자, 그래요. 태양은 그랬어요. 그러면 달은 어떨까요? 달. 그러면 이번엔 밤하늘에 보이는 달의 위치는 하루 동안 어떻게 달라질까요? 네, 준비물은 이렇게 우선 나침반, 방향을 봐야 되니까 나침반이 필요하고, 뭐 그림 도구, 보름달 모양, 붙임딱지가 필요합니다. 자, 잠시 후에 여러분들이 어, 실험관찰을 정리할 때는 여기 부, 실험관찰 칠십오 쪽에 있는 붙임딱지를 떼서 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아직 붙임딱지를 떼지 말고 선생님이랑 같이 공부를 한 다음에 이따가 붙임딱지를 떼서 붙이라고 할 때 그때 붙이면 되겠어요. 자, 교과서를 먼저 볼게요. 달을 관측하려면 어떻게 될까? 어떻게 할까요? 첫 번째, 달을 관측하려는 장소에서 나침반을 이용하여 동쪽, 남쪽, 서쪽을 확인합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남쪽을 중심으로 여러분들이 남쪽을 쳐다봐야 돼요. 그리고 왼쪽이 동쪽이 되고 오른쪽이 서쪽이 되는 겁니다. 이 여기 밑에 있는 그림의 사진에 있는 그 학생처럼 이 학생이 지금 살짝 동쪽을 쳐다보고 있지만 남쪽을 바라보고 섰을 때 왼쪽이 동쪽이 돼요. 자, 그 동쪽에 있는 건물이나 위치 같은 걸 표시를 해놓고, 태양이 진 뒤에 태양이 져야지 달이 잘 보이잖아요. 물론 아닐 때도 있어요. 음, 하지만 대부분은 태양이 져야지 날이 어둑어둑해지고 달을 관찰하기가 쉬워요. 태양이 진 뒤에 같은 장소에서 일정한 시간 간격으로, 여기는 우리 책엔 보니까 한 시간 간격으로 잰 것 같죠? 저녁 일곱 시에 재고 저녁 여덟 시에 쟀어요. 어, 관측한 달의 위치를 붙임딱지를 이용해 기록해 봅시다. 그러면 이 달의 위치가 어떻게 어, 변하고 있는지 알 수 있어요. 네, 그래서 가장 관찰하기 좋은 날은 여기 있는 것처럼 달이 둥그렇게 보이는 어, 시기입니다. 그것은 음력이라고 하는데, 음력으로 십오 일 정도가 되면, 음력 십오 일 정도, 올해의 오월 달에는 양력으로 오월 칠일, 그러니까 달력의 큰 글씨로 오월 칠일이 작은 글씨, 그게 음력이거든요. 음력으로 사월 십오일이었어요. 그러니까 오월 칠일에 이 달의 모습을 관찰했을 때가 가장 둥그런 모양이겠죠. 물론 하루나 이틀 차이가 나도 거의 비슷하게 둥그런 모양이긴 합니다. 자, 그럼 이때 달의 모양을 관찰한 것을 한번, 어, 보도록 하겠어요. 이거는 뭐 영상은 아니고 그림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과학책 아래쪽을 한번 볼게요. 생각해 볼까요? 하루 동안 달의 위치가 달라지는 까닭은 무엇일까요? 그렇죠. 도대체 이 달의 위치는 왜 달라질까요? 음, 벌써 정답을 눈치챈 친구들도 있어요. 자, 이 번. 하루 동안 태양과 달의 위치가 어떻게 달라졌는지 비교해 볼까요? 네, 태양과 달의 위치가 그렇죠. 밑에 한번 읽어볼게요. 달도 태양과 마찬가지로 동쪽 하늘에서 보이기 시작하다가 남쪽 하늘을 지나 서쪽 하늘로 움직이는 것처럼 보입니다. 우리가 보이기엔 그래요. 그리고 밤하늘에 있는 별도 동쪽에서 서쪽으로 움직이는 것처럼 보입니다. 아, 별도 그래요. 아, 그래요. 이처럼 하루 동안 태양, 달, 별들의 위치가 달라지는 것처럼 보이는 까닭은 그렇죠. 바로 사실은 지구가 자전하기 때문이에요. 지구가 시계 반대 방향으로 하루에 한 바퀴씩 돌다 보니까 사실은 우리 지구가 돌고 있는 건데 태양, 달, 별들이 이렇게 빙글빙글빙글 도는 것처럼 매일매일 보이는 겁니다. 방향은 동쪽에서 남쪽을 지나 서쪽으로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는 겁니다. 자, 그러면 실험 관찰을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험 관찰, 네, 십삼 쪽이에요. 자, 실험 관찰에는 선생님이 정리해 준 것을 보고 한번 해보고 또 여러분들이, 어, 날씨가 좋은 날은 언제라도 관찰을 할 수 있으니까, 어, 한번 직접 또 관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실험 관찰 십삼 쪽. 하루 동안 네, 하루 동안 달의 위치 변화 관측하기. 일. 달을 관측하려는 장소에서 남쪽을 중심으로 주변 건물이나 나무 등의 위치를 표시하고 하루 동안 관측한 달의 위치를 붙임딱지 칠십오 쪽을 이용해 기록해 봅시다. 네, 먼저 어, 장소를 선생님이 한번 적어볼게요. 날짜와 장소. 날짜는 선생님이 아까 얘기했듯이 오월 칠일 목요일이에요. 왜냐하면 이날이 음력으로 사월 십오일이었어요. 그러니까 보름이 있죠, 보름. 달이 가장 큰 보름날이기 때문에 달을 관측하기가 가장 좋아요. 장소는 학교 운동장이에요. 학교 운동장에 서서 어, 날이 어두워졌을 때 선생님이 관측을 한 것을 여기 적어줄 테니까 여러분들은 실험관찰 칠십오 쪽 있어요. 실험관찰 칠십오 쪽이 저 뒤에 가면 붙임딱지가 있는데, 자, 거기 뒤쪽 붙임딱지 중에 어, 노란색 있어요. 노란색. 실험관찰 십삼 쪽에 사용하세요 라고 노란색 붙임딱지, 이게 보름달인가 봐요. 둘, 넷, 여섯, 여덟, 열, 둘, 넷, 여섯. 열여섯 개가 있는 거, 그, 어, 보름달 모양 붙임딱지. 굉장히 작죠? 이거 중에 몇 개만 이용해서 붙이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실험관찰, 어, 십삼 쪽 그 네모 안에다가 이렇게 적으면 되겠어요. 먼저 붙임딱지를 붙여봐요. 동쪽, 동쪽, 남쪽, 서쪽 있죠? 여기서 저녁 일곱 시, 그 다음에 여덟 시, 아홉 시, 열 시, 열한 시, 열두 시. 열두 시 정도가 여기 오게, 가운데 오게 잘 붙여보도록 합니다. 오전 한 시, 두 시. 이 뒤에는 왜 안 나와 있냐면 여러분들 너무 시간이 늦으니까 나오지 않았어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붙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다가 어? 세 시, 네 시, 뭐 다섯 시 정도 이렇게. 네, 지금 선생님 설명을 들으면서 붙임 딱지를 붙이고, 혹시 시간이 부족한 친구들은, 어, 잠깐 정지해 놓고 붙이고, 그 다음 여기다 써줘야 돼요. 저녁 일곱 시, 저녁 여덟 시, 저녁 아홉 시, 저녁 열 시, 저녁 열한 시, 그럼 밤 열두 시라고 돼 있네. 하여튼 밤 열두 시, 오전 한 시, 오전 두 시, 오전 세 시, 오전 네 시, 오전 다섯 시라는 그 글자도 네, 다 적어보도록 합니다. 네, 꼭 적어야 돼요. 자, 붙임딱지 붙이고 적는 것까지. 자, 다 못한 친구들은 잠깐 중지해 놓고 다 한 다음에 이어서 여-, 선생님이 보여주는 이 영상을 보도록 해요.
네. 자, 그래요. 다 적은 친구들만 실용관찰 십삼 쪽 아래를 한번 정리해 볼게요. 자, 생각해 볼까요? 일. 하루 동안 달의 위치가 달라지는 까닭은 무엇일까요? 그렇죠. 사실은 달만이 아니죠. 달, 별, 태양의 위치가 달라지는 까닭은 바로 누가? 사실은 누가? 그렇죠. 지구가 뭘 하기 때문에? 그렇죠. 자전하기 때문이에요. 지구가 자전을 하기 때문인데 이제 이렇게 서에서 동으로, 사실은 반시계 방향이거든요. 어? 서쪽에서 동쪽으로 자전하기 때문이다. 굉장히 중요한 말입니다. 반시계 방향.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이 번. 하루 동안 태양과 달의 위치가 어떻게 달라졌는지 비교해 볼까요? 하루 동안 태양과 달의 위치가 어떻게 달라졌는지 비교해 볼까요? 태양과 달은 모두 마치 동쪽에서 서쪽으로 움직이는 것처럼 보입니다. 이 중간에 남쪽을 지나는 거죠. 태양과 달은 모두 동쪽에서 남쪽을 지나 서쪽으로 움직이는 것처럼 보입니다. 네, 그래요. 지난 시간에 지구의 자전, 그 다음에 자전축이라는 중요한 말을 배웠고, 이번 시간에는 하루 동안 태양과 달, 또 별의 위치가 달라지는 것은 바로 지구가 자전하기 때문이고, 우리가 보이기에는 동쪽에서 남쪽을 지나 서쪽으로 움직이는 것처럼 보인다. 여기까지 굉장히 중요한 말이니까 꼭 기억을 하고, 네, 그렇죠. 그 다음에 나머지 그 뒤에 또 이어서 해야 될 중요한 내용이 있는데 그거는 어, 다음번 과학 시간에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